저는 남자친구와 6개월째 연애 중입니다. 남자친구는 어딜 가도 잘생겼다라는 말을 꼭 들을 정도로 조각 같은 외모예요. 그래서 남자친구는 자기의 외모에 대한 프라이드가 높았어요. 나 같은 사람이 널 사귀어 주는 걸 감사히 여겨. 내가 훨씬 아깝지. 코 실리콘 부러지겠어. 너 성형하기 전 얼굴은 어마어마하더라. 라며 농담 반 진담 반 식으로 이야기하곤 했어요. 사실 저도 꽤 예쁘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. 물론 거기에는 성형수술이 한몫했다는 걸 인정하고요. 그래서 저는 처음 사귈 때부터 코랑 눈에 돈 좀 들였어 라고 솔직히 밝혔어요. 성형이 죄도 아니고 처음부터 말하는 게 낫다 싶었거든요. 그런데 오늘 남자친구가 저에게 숨겨왔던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심심해서 초록창에 남자친구 아이디를 검색했는데 성형 상담글이 뜨는 거예요. 처음에 코 성형수술했는데 교통사고가 나서 실리콘이랑 귀 연골로 재수술했다. 그런데 붓기가 잘 안 빠져서 고민이다. 라는 내용이었습니다. 글을 보자마자 연애 초기 남자친구와 했던 대화가 떠올랐습니다. 오빠, 코 왜 이리 높아? 오빠도 자연사 아니지? 난 교통사고 나서 다리 부러진 거 빼고는 수술조차 해본 적이 없어. 라며 농담 삼아 물어본 말에 남자친구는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. 정말 어이없지 않나요? 솔직히 성형 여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제가 화나는 건 거짓말을 했다는 것과 자기도 성형수술했음에도 자기는 아닌 척 저를 비하하는 태도였습니다. 배신감이 들고 화가 납니다. 이런 거로 헤어지고 싶으면 오버인가요?